달빛 야담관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영조 임금께서 즉위하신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무렵이었습니다. 그해 겨울은 유난히도 혹독했지요. 함길도에서 한양까지 이어지는 길목, 연풍현의 장터는 굶주림으로 사람들의 눈빛마저 메말라 있었습니다. 사람의 목숨값이 쌀 한 말만도 못하다는 소문이 돌 정도였지요. 장터 곳곳에서는 주린 배를 움켜쥔 채 신음하는 이들이 즐비했고 팔려나가는 것은 곡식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조차 거래되는 참혹한 시절이었지요. 그런 연풍현 외곽 초가 한 채의 젊은 과부 연심이 살고 있었습니다. 본래 선비 집안의 딸로 태어나 학식 있는 서생에게 시집갔으나 혼인 석 달 만에 남편이 급사하고 말았지요. 그것도 모자라 남편이 남긴 빚까지 떠안게 되어 연심은 하루하루를 근근히 버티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수척한 몸에 큰 눈망울만 유난히 또렷했던 연심은 인정이 많고 결단력이 있는 성품이었습니다. 비록 가난했으나 늘 단정한 차림을 잃지 않았고 눈빛 속에는 슬픔보다 강인함이 더 깊이 서려 있었지요. 연심에게는 의지할 곳이 없었습니다. 친정은 먼 경상도 땅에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과부라는 이유로 그녀를 멀리했지요. 그 중에서도 방물장사 조삼돌은 유독 연심을 괴롭혔습니다. 남편의 빚을 핑계 삼아 온갖 이득을 취하려 들었지요. 그러나 연심에게도 은인이 있었으니 바로 인근 암자의 노승 해담이었습니다. 남편 장례 때 홀로 찾아와 염을 도와주었던 스님은 이따금 연심을 찾아와 위로의 말을 건네곤 했지요. 어느 겨울날 연심은 나무 한 짐을 지게에 지고 장터로 향했습니다. 며칠 양식을 마련하기 위해서였지요. 눈 덮인 길을 걸어가는 내내 하늘은 잿빛으로 어두웠고 까마귀 떼가 불길하게 울어댔습니다. 장터 입구에 다다르자 사람들의 함성과 야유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또 저 헛개비 바보를 때리는군. 에이, 저런 게 사람이라고. 연심은 발걸음을 멈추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장터 한가운데 사람들이 빙 둘러싼 채 무언가를 구경하고 있었지요. 가까이 다가갈수록 기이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장터 전체가 어둠에 잠긴 듯한 설명할 수 없는 냉기가 온몸을 휘감았지요.
연심은 무의식 중에 가슴팍에 노리개를 쥐었습니다. 남편이 마지막으로 건넨 물건이었지요. 노리개가 차갑게 떨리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사람들을 해치고 들어가 본 연심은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한 사내가 땅바닥에 쓰러진 채 장정들에게 매를 맞고 있었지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사내는 피를 흘리면서도 희죽희죽 웃고 있었고 장정들의 주먹이 닿을 때마다 아야, 아야 하고 어린아이처럼 울부짖을 뿐이었습니다. 바보였습니다. 연심은 사내의 얼굴을 보는 순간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왜인지 모르게 가슴 한쪽이 저려왔지요. 사내의 눈동자는 멍하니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으나 그 속에는 형언할 수 없는 슬픔이 서려 있었습니다. 연심의 손이 저고리 속 주머니로 향했습니다. 그 안에는 삼냥이 들어있었지요. 겨울을 나기 위해 모아둔 마지막 재산이었습니다. 그러나 연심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장정들을 향해 큰 소리로 외쳤지요. 그 사내를 나에게 넘기시오. 장정들이 일제히 연심을 돌아보았습니다. 누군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과부가 바보를 사겠다고? 하하, 좋소. 삼냥만 내시오. 연심은 떨리는 손으로 삼냥을 꺼내 장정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장정들은 돈을 받자마자 박장대소하며 흩어졌지요. 연심은 바닥에 쓰러진 사내에게 다가가 손을 내밀었습니다. 사내는 연심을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천천히 손을 잡았습니다. 그 순간 연심의 손바닥에서 이상한 열기가 느껴졌습니다. 마치 불덩이를 만진 듯했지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연심은 사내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복돌이라는 이름 외에는 아무것도 알 수 없었지요. 말도 서툴렀고 눈동자는 늘 허공을 비추는 듯 멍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첫째, 복돌은 추위를 타지 않았습니다. 살을 애는 듯한 겨울바람 속에서도 얇은 헝겊옷만 걸친 채 떨지 않았지요. 둘째, 그의 몸에서는 은은한 열기가 느껴졌습니다. 마치 화롯불 옆에 앉아있는 듯했습니다. 복돌아, 춥지 않니? 안 추워요, 누나. 복돌은 연심을 누나라 불렀습니다. 순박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지요. 연심은 복돌을 방 한쪽에 자리 잡게 한 뒤 미음을 끓여 먹였습니다. 그런데 밤이 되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복돌이 잠꼬대를 하기 시작한 것이지요. 대장님, 끝내지 못했습니다. 지켜야, 지켜야 합니다. 복돌의 웅얼거림은 명료하지 않았으나 분명 뭔가 의미가 있어 보였습니다.
연심은 등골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꼈지요. 며칠이 지나자 마을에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과부가 바보 귀물을 집에 들였다더라. 저 바보는 액운을 끌어들인다네. 가까이 가면 안 돼. 사람들은 연심의 집 앞을 지날 때마다 침을 뱉고 손가락질했습니다. 심지어 조삼돌은 대놓고 찾아와 말했지요. 저 바보를 당장 내쫓으시오. 마을에 재앙이 올 것이오. 하지만 연심은 단호했습니다. 복돌이는 사람입니다. 괴물이 아니에요. 연심의 말에 조삼돌은 코웃음을 치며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연심도 의아한 점이 있었습니다. 복돌은 놀라운 힘을 지니고 있었지요. 한 손으로 통나무를 들어 올리고 우물에서 두레박을 끌어올릴 때는 줄이 끊어질 정도였습니다. 과연 이것이 사람의 힘일까? 연심은 두려움과 호기심 사이에서 흔들렸습니다. 어느 날 해담 스님이 연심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연심은 복돌의 이상한 행동들을 털어놓았지요. 스님은 밤새 복돌의 잠꼬대를 듣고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보살, 이건 옛 군영에서 쓰던 암구호라오. 암구호요? 그렇소. 저 사내는 바보가 아닐지도 모르오. 해담의 말에 연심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스님은 복돌의 팔을 걷어 올렸고 그곳에서 흐릿하게 남은 문양을 발견했습니다. 군기였습니다. 이 문양, 이건 왕실 호위 무사들이 새기는 표식이오. 그럼 복돌이는? 아마도 주술에 걸려 정신을 잃은 것 같소. 이런 일은 흔치 않지만 분명 누군가 이 사내를 바보로 만든 것이오. 해담의 설명을 듣는 연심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그렇다면 복돌을 이렇게 만든 자가 있다는 뜻이었지요. 연심은 복돌의 과거를 밝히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복돌은 또다시 꿈속에서 칼부림 소리를 지르며 잠을 깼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연심과 복돌 사이에는 묘한 정이 쌓여갔습니다. 복돌은 비록 말은 서툴렀지만 연심을 위해 온갖 일을 도왔습니다. 나무를 패고 물을 깃고 눈을 치우는 일까지 척척 해냈지요. 무엇보다 연심이 감동한 것은 복돌의 순수한 마음이었습니다. 어느 날 연심이 장작을 패다가 손가락을 베었습니다. 피가 흐르는 것을 본 복돌은 갑자기 괴성을 지르며 달려들었지요. 누나, 누나 다쳤어. 복돌은 연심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순간 복돌의 몸에서 붉은빛 기운이 피어올랐습니다. 연심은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지요. 복돌의 눈동자가 순간적으로 붉게 변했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미안해요. 누나 복돌이가 놀랐어요. 복돌은 다시 평소의 바보스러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연심은 알았습니다. 복돌의 안에는 무언가 잠들어 있다는 것을. 그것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분명 위험한 힘이었지요. 그럼에도 연심은 복돌을 멀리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 챙기고 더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복돌이 진짜 귀물이라면? 그런 두려움보다 복돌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 더 컸습니다. 평화로운 날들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밤 장터에서 복돌을 팔았던 장정들이 연심의 집 앞에 나타났습니다. 술에 취한 그들은 고함을 질렀지요. 과부년, 우리 돈을 돌려내. 그 바보를 다시 내놔. 우리 장난감을 빼앗아 갔잖아. 연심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이미 돈을 받았잖아요. 돌아가세요. 하지만 장정들은 문을 발로 차기 시작했습니다. 연심이 위험에 처하자 복돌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의 눈빛이 달라졌지요. 복돌은 문을 박차고 나가 장정들 앞에 섰습니다. 누나 건드리면 안 돼. 복돌의 목소리는 낮고 위협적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장정들은 쇠몽둥이를 들어 복돌을 내리쳤지요. 그러나 복돌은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괴력을 발휘해 장정 하나를 집어 던졌습니다. 그 순간 복돌의 몸에서 강렬한 붉은 기운이 폭발했습니다. 장정들은 겁을 먹고 도망쳤지요. 하지만 복돌은 곧 힘이 다한 듯 쓰러졌습니다. 연심이 달려가 복돌을 부축했을 때 복돌은 정신을 잃은 채 중얼거렸습니다. 대장님, 끝내지 못했습니다. 용서하십시오. 연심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복돌의 비밀을 밝혀야만 했지요. 다음 날 연심은 해담 스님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스님은 전날 밤 일을 듣고는 심각한 표정을 지었지요. 보살, 이제 확실해졌소. 저 사내는 과거 군영에서 실종된 무사 복윤 부윤이 분명하오. 복윤이요? 그렇소. 오 년 전 왕실 호위 무사 중 한 명이 돌연 사라졌소. 소문에는 역모에 연루되었다 했지만 시체도 발견되지 않았지요. 그런데 그가 바로 복윤이었소. 해담은 복돌의 팔뚝을 다시 살폈습니다. 군기 문양 아래로 검은 실처럼 가늘게 퍼진 무늬가 보였지요. 이건 주술적 봉인이오. 누군가 복윤의 정신을 봉인하고 그를 바보로 만든 것이오. 봉인을요?
그럼 풀 수 있습니까? 쉽지 않소. 이런 봉인은 강력한 주술사만이 걸 수 있소. 그리고 풀려면. 해담은 잠시 말을 멈추었습니다. 풀려면 봉인을 건 자를 찾아내거나 아니면, 아니면 강한 정신의 힘으로 봉인을 깨뜨려야 하오. 연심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복윤을 되돌려놓기로 결심했지요. 무슨 일이 있어도 복돌을, 아니 복윤을 구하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연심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는 온통 복돌, 아니 복윤의 일뿐이었지요. 바보라 여긴 사내도 누군가의 아들이요. 누군가가 지켜야 할 사람이었구나. 연심은 자신이 복윤을 대하는 마음이 단순한 연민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어느새 정이 깊이 들어 있었지요. 비록 마을 사람들이 비웃고 귀물이라 손가락질해도 상관없었습니다. 연심은 복윤을 지킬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 연심은 해담과 함께 복윤의 봉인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스님은 오래된 주술서를 뒤적이며 말했지요. 이 봉인은 심장과 연결되어 있소. 복윤의 감정이 격해지면 봉인이 흔들리지만 동시에 폭주할 위험도 있소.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천천히 조금씩 봉인을 약화시켜야 하오. 그리고 마지막 순간 진심 어린 정으로 봉인을 끊어야 하오. 연심은 각오를 다졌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복윤을 구하겠다고 말이지요. 그로부터 며칠 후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복윤을 바보로 만든 자가 누구인지 알게 된 것이지요. 해담 스님이 은밀히 조사한 결과 복윤을 봉인한 자는 다름 아닌 조삼돌이었습니다. 조삼돌은 단순한 방물장사가 아니었지요. 그는 밀무역을 하며 왕실의 비밀을 빼돌리는 역적이었습니다. 오 년 전 복윤은 우연히 조삼돌의 불법 거래를 목격했습니다. 조삼돌은 복윤을 제거하기 위해 흑주술사를 고용했지요. 복윤을 죽이는 대신 그를 헛개비 바보로 만들어 장터에 버린 것이었습니다. 그 놈이 그 놈이 복윤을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오? 연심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렸습니다. 해담은 고개를 끄덕였지요. 그뿐이 아니오. 조삼돌은 이제 보살까지 노리고 있소. 보살이 복윤의 비밀을 알게 될까 두려워하는 것이오. 연심은 위기를 감지했습니다. 조삼돌이 복윤을 완전히 없애려 할 것이 분명했지요. 연심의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그날 밤 조삼돌이 흑주술사를 데리고 나타났습니다. 주술사는 검은 부적을 꺼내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지요. 저 바보를 다시 봉인하겠다. 주문 소리가 들리자 복돌의 몸이 경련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팔뚝에 군기 문양이 검붉게 빛났고 복돌은 비명을 질렀지요.
아, 복돌의 눈이 완전히 붉게 변했습니다. 이성을 잃은 복돌은 미친 듯이 주변을 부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괴력은 상상을 초월했지요. 기둥을 부러뜨리고 벽을 무너뜨렸습니다. 연심은 공포에 질렸습니다. 복돌이 자신을 해칠까 두려웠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복돌 스스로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차마 볼 수 없었지요. 복돌아, 정신 차려. 하지만 복돌은 연심의 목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그는 연심에게 다가오다가 갑자기 멈췄지요. 눈물을 흘리며 뒤로 물러섰습니다. 누나 도망가, 복돌이 위험해. 복돌은 자신을 통제할 수 없었습니다. 연심을 해칠까 두려워 달아나려 했지요. 하지만 연심은 복돌을 놓아줄 수 없었습니다. 연심은 단 한순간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폭주하는 복돌을 향해 달려갔지요. 복돌이 휘두른 팔에 맞아 연심의 팔에서 피가 흘렀습니다. 하지만 연심은 복돌을 꼭 끌어안았습니다. 내 잘못이 아니야. 복돌아, 아니 복윤. 연심의 목소리가 복돌의 귓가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연심의 피가 복돌의 팔뚝, 군기 문양 위로 떨어졌지요. 그 순간 문양이 붉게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해담 스님이 말한 대로였습니다. 진심 어린 정이 봉인을 흔들고 있었지요. 복윤, 돌아와. 연심은 온 힘을 다해 외쳤습니다. 복돌의 몸이 더욱 격렬하게 떨렸고 봉인이 조금씩 균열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복돌의 몸에서 검은 기운과 붉은 기운이 격렬하게 충돌했습니다. 봉인의 힘과 복윤의 정신이 마지막 싸움을 벌이는 것이었지요. 하늘에서는 천둥이 치고 땅이 흔들렸습니다. 안 돼. 봉인이 깨지면 그 놈은 모든 걸 기억할 것이다. 조삼돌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흑주술사는 더 강한 주문을 외웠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연심의 진심 어린 외침이 봉인을 완전히 뒤흔들고 있었지요. 복윤, 나야, 연심이야, 돌아와. 연심은 피를 흘리면서도 복돌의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복돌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지요. 그의 입에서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연심. 그것은 바보 복돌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깊고 낮은 어른 남자의 목소리였지요. 기억해, 나는 복윤. 그 순간 복돌의 팔뚝에서 폭발음이 터졌습니다. 군기 문양이 산산조각 나며 검은 기운이 사라졌지요. 복돌은 연심의 품에 쓰러졌습니다.
연심 고맙소. 복돌의 눈빛이 완전히 맑아졌습니다. 더 이상 허공을 바라보지 않았지요. 그의 눈에는 이성과 생기가 가득 차올랐습니다. 복윤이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조삼돌과 흑주술사는 혼비백산하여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해담 스님이 미리 관아에 알려둔 터라 그들은 곧 포졸들에게 붙잡혔지요. 연심은 기진맥진한 채 복윤을 바라보았습니다. 복윤은 연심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나를 살려준 것은 은인이 아니라 새 생명을 준 분이오. 연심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기쁨과 안도의 눈물이었지요. 봉인은 완전히 깨졌고 복윤은 돌아왔습니다. 사흘 후 복윤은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그는 지난 오 년간의 기억을 모두 되찾았지요. 관아에서는 조삼돌과 흑주술사를 신문했고 모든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복윤은 왕실 호위 무사였습니다. 오 년 전 그는 조삼돌이 왕실의 비밀 문서를 밀거래하는 현장을 목격했지요. 조삼돌은 복윤을 죽이려 했으나 흑주술사가 제안했습니다. 죽이면 추적당합니다. 차라리 정신을 빼앗아 바보로 만드십시오. 그렇게 복윤은 주술에 걸려 기억을 잃고 장터를 떠도는 바보 거지가 되었습니다. 장터 사람들이 그를 패고 조롱한 것도 조삼돌이 뒤에서 저 바보는 액운을 가져온다는 소문을 퍼뜨렸기 때문이었지요. 복윤은 모든 것을 기억해냈습니다. 봉인 속에서도 그의 정신은 살아있었고 연심을 만났을 때부터 희미하게나마 무언가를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날 장터에서 처음 연심보살을 봤을 때 따스함을 느꼈소. 봉인 속에 갇혀있던 나에게 처음으로 빛이 들어온 것 같았소. 연심은 얼굴을 붉혔습니다. 복윤은 진지한 표정으로 말을 이었지요. 보살이 나를 구해준 것이 아니오. 보살이 나를 다시 사람으로 만들어준 것이오. 해담 스님은 미소 지으며 두 사람을 바라보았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었지요. 조삼돌은 역모죄와 주술 사용죄로 엄벌에 처해졌습니다. 흑주술사 역시 같은 죄목으로 유배형을 받았지요. 복윤은 관아에 출두하여 모든 사실을 증언했고 그의 결백이 완전히 입증되었습니다. 왕실에서는 복윤의 공을 인정했습니다. 오 년 전 복윤이 조삼돌의 역모를 막으려 했던 것이 사실로 밝혀진 것이지요. 복윤에게는 포상금과 함께 명예가 회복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왕실 호위 무사로 복귀하시겠습니까? 관리가 물었지만 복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나는 이미 새로운 삶을 얻었소.
이제는 그 은인 곁에 머물고 싶소. 복윤은 연심을 바라보았습니다. 연심도 복윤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지요. 관아에서는 두 사람의 뜻을 존중했습니다. 복윤과 연심은 작은 초가로 돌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의아해했지만 진실을 알고는 모두 축하해 주었지요. 복윤은 더 이상 바보가 아니었고 연심은 더 이상 외로운 과부가 아니었습니다. 해담 스님은 두 사람을 축복하며 암자로 돌아갔습니다. 봄이 찾아왔습니다. 연풍현 장터에는 따스한 바람이 불고 매화꽃이 피어올랐지요. 복윤과 연심은 그날 처음 만났던 장터 길을 다시 걸었습니다. 여기가 바로 그 자리요. 복윤이 멈춰 서며 말했습니다. 장정들에게 매를 맞던 바로 그 자리였지요. 그때 나는 아무것도 몰랐소. 봉인에 갇혀 세상이 흐릿했소. 하지만 보살의 목소리만은 또렷이 들렸소. 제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세요? 그 사내를 나에게 넘기시오. 그 한마디가 나를 구했소. 연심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복윤은 연심의 손을 꼭 잡았지요. 삼냥, 보살이 나를 산 값이오. 하지만 그 삼냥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소. 그것은 보살의 마지막 재산이었고 겨울을 날 희망이었소. 그런데 보살은 주저없이 나를 택했소. 복윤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사람의 값은 세상이 매기는 것이 아니요. 알아본 마음이 정하는 것이요. 보살은 바보 거지의 값을 알아봐 주었소. 연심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은 다시 집으로 돌아왔지요. 초가 마당에는 봄꽃이 피어올랐고 따스한 햇살이 내리쬐었습니다. 그날 밤 연심은 복윤에게 물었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세요? 왕실 호위 무사의 영광을 버리고. 복윤은 미소 지었습니다. 영광보다 소중한 것을 얻었소. 나를 사랑해준 사람, 나를 되살려준 사람을 말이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옛말에 이르기를 인연은 하늘이 맺어주되 정은 사람이 키운다 했습니다. 복윤과 연심의 인연은 삼냥에서 시작되었지만 그들의 정은 목숨을 건 사랑으로 꽃피웠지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